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BJ퍼블릭에서 스벨트로 시작하는 웹 프론트엔드 책이 나왔는데요. 이걸 보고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스벨트에 대한 기초적인 것들을 다루고요. 그리고 스벨트를 활용한 to-do 앱 만들기, 그리고 SNS 프로젝트 만들기 등을 다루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GitHub 소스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챕터별로 이렇게 소스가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자분께서 스벨트에 대한 거의 기본적인 것들을 다 다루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른쪽에 이렇게 스벨트 할 일 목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루게 되는데요. 그리고 스벨트에서 기본적인 component transition이라든지 애니메이션 이런 것도 다루고 있어요. 빨래하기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고요. 했다라는 거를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고 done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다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운다든지. 저자분께서 따로 이제 인프런으로 강좌도 만드셔가지고 만약에 책을 구매하시는 분은 요거랑 같이 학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간단하게 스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리액트, 앵귤러, 뷰보다 훨씬 코드량이 적게 돼요. 리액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 useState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저희 데이터를 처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걸 그냥 이제 변수 일반적으로 하듯이 이렇게 let 해서 a, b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뷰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라고 해서 이렇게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아주 간단하게 처리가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에서도 보면은 뭐 to-do 서비스 개발하고 그런 다음에 store를 활용해서 refactoring, router라든지 그리고 axios를 활용한 이제 API 처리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어요. 이제 책의 목차를 보시면 state를 활용하는 방법, 기본적인 것들, 그리고 component에 대해서 다루고 이제 context API랑 이런 것들을 활용합니다. 그런 다음에 애니메이션, transition도 다루게 되고 액션 처리 이런 것도 다루게 돼요. 그리고 좋은 게 이제 실전 프로젝트로 할 일 목록 만들기 이런 서비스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보고, 그리고 라우터 이런 것도 활용하고 axios 이런 걸 활용해서 이제 에러 처리라든지 그런 것도 배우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SNS 서비스 만드는 게 있는데 이걸 통해서 실제 이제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만들 때 사용하게 되는 뭐 보통 게시판의 형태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회원가입, 그리고 이렇게 API를 제공을 해요. 그래서 로그인하고 회원가입, 그리고 이제 header를 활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 이런 것도 같이 다루게 됩니다. 게시글도 작성하고, 그리고 좋아요라든지, 그리고 게시글에서 댓글도 달고 수정하고 이런 것도 같이 다루게 돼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쪽에는 자바스크립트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제 화살표 함수라든지 배열에서 이제 콜렉션이죠. 그 배열에서 사용하는 연산자들, 그 제공하는 method들을 다루는 섹션이 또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 분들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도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5분을 추첨해서 아래 도서를 지원해 드릴 예정인데요. 정대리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이메일을 보내주실 때 응모하는 도서의 이름이랑 그리고 해당하는 도서가 필요한 이유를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